신생아 황달. 아이의 피부가 노랗게 보이는 증상. 황달은 거의 모든 신생아에게 나타나며 일반적으로 생후 2에서 3일경에 나타나서 4에서 5일경 가장 심해지고 7에서 10일이 지나면 사라진다. 신생아 황달 원인과 대처법. 빌리루빈 색소. 아가의 몸에 빌리루빈 색소가 많아져 피부가 노랗게 변하게 된다. 빌리루빈은 적혈구가 깨어졌을 때 나오게 되며 빌리루빈 색소는 간에서 걸러져 대변으로 배출된다. 모유수유양 부족. 모유수유와 일주 이내 황달은 대개 모유수유양이 부족한 경우가 많다. 이 경우 모유수유 횟수를 늘리거나 더 열심히 물리는 것이 좋다. 모유. 모유수유아에게 생후 일주일 이후 황달이 생긴 경우 모유 자체가 원인일 수 있다. 심하지 않은 경우 저절로 좋아지나 모유 황달이 심한 경우나 원인을 모를 경우 모유를 1에서 2일간 중단한다. 모유를 중단하는 동안 젖을 짜고 컵으로 수유하는 것이 좋다. 신생아 황달 자가체크. 밝은 곳에서 옷을 벗긴 후 살핀다. 가슴이나 등 쪽을 손으로 살짝 눌러보았을 때 노랗게 보이면 황달일 수 있다. 얼굴이나 가슴까지 노랗게 변하는 것은 별다른 문제가 없지만 팔과 다리, 발바닥까지 노랄 경우 병원 방문을 권장한다. 신생아 황달은 주로 일주일 사이 증상이 사라지므로 그 이상 계속된다면 진단이 필요하다. 의료정보 핵심 요약 채널 메디팩트.